아, 심해야 되는데.
그냥 해, 그냥 해.
<laughs>
필요 없어. 루시우 있으니까 필요 없어. 어, 인종차별 하세요? 라고 썼는데.
최대한 reach를 좁혀서 들어가는 게 최고야. 이거 멀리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. 와, 가자. 변신한다. 변신! 변신 풀림. 또 다시 변신.
겐지. 겐지. 겐지 필.
와, 형! 형! <laughs>
<laughs>
아, 잘하네 이거.
와, 나 지금.
씨발, 존나 세.
아, 이거 <laughs> 개재밌네 이거. <laughs> 이거 왜 안
하고 때렸다.
아, 개놀래라.
<laughs>
이거 숨어 있다가 또 이거 가야 되는데.
둔피 나왔다, 둔피.
아, 디디. 아, 미안. <laughs>
나를 가둘 뻔했네 이 형.
아직 변신 안 했어. 괜찮아요. 아직 변신 안 했어.
어? 그 내가 트레 내가 볼게.
수면 뺨.
변신할게.
트레 개피야.
정커, 정커 오른쪽, 왼쪽에 정커.
트레 필. 트레 컷.
왼쪽에 정커 반피.
아이고.
나 이거
아! 아, 개꿀잼.
뭐하냐?
다음 것 좀 어디?
와, 어디야, 어디야, 저기야,
어디야 어디야?
가자 가자.
저기에요, 저기에요.
루시우 가자. 루시우 택시. 루시우 택시. 어디 갔어?
루시 없어.
없는데?
<laughs> 루시우 어디 갔어?
죽었어.
제일 중요한 놈 어디 갔어?
야, 둔피가 먼저 갔다.
글로 가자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글로 가?
아, 왜 갑자기 글로 가?
루시우 왔어, 루시우 왔어.
아, 왜 나 자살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아직 변신 안 했음.
아, 형 방벽으로 <laughs> 막아주네.
어? 야, 부셔줘.
아, 젠장. 불사를 왜. 우리 진영 흐트러졌어. 우리 메인 딜러 없어요.
내가 이거 내가 먹을게.
거점 먹어.
내가 먹을게.
같이 먹어요. 같이 먹어, 같이 먹어. 루시우 어디 갔어?
나 궁 있거든?
저 100m예요. 저 100m 달리기 중. 저 트레한테 걸리면 뒤져요, 여러분들. 최대한 살금살금. 루시우 택시.
오케이.
아!
아이고, 뭐 하는 거야?
아니 이거. 니가 김 모으면 어쩔 건데.
트랙 컷!
나 잡는다! 나 잡는다!
이거 정리해, 정리해.
조합이 개좋네.
다운이가 연구 많이 했네.
이길 수밖에 없는 조합이네.
터지질 않아. <laughs> 터지질 않아. 미쳤네.
최대한 그 옆으로 안 가는 게 최고네.
와, 미러전, 미러전. <laughs> 미러전, 미러전.
밀어전 밀어전.
아, 온다. 밀어줘. <laughs>
야, 궁 갈겨볼게.
갇혔다. 메이, 메이 필!
나이스.
나이스!
매잘 짤.
야.
강습 곧 온다. 오, 강습 깨졌다.
오케이.
나이스.
탱커 차, 탱커 차이. 어디야? 다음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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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루시우님, 같이 가요.
야, 나 P12야.
<laughs> 피해 그래.
와.
<laughs>
<laughs> 피해 그래, 너.
어디야, 어디야?
저기, 저기, 저기.
여기 바스궁이 우리보다 빠르다. 몇 프로 빠르다.
나 궁 있어. 어, 일로 온다. 야, 여기 똥조 있거든?
바스컷, 바스컷.
에, 부셔!
메이짤 메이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둘짤 둘짤.
가자, 가자, 가자. 일단 거점 먹자, 거점 먹자. 아니, 루시 혼자 갔어. 같이 가야지, 친구야.
그냥 1%라도 빨리 먹는 게 나아.
같이 가면 더 빨리 먹었을걸? 재밌게.
쟤네가 잘한다 힐러가. <laughs> 이거 씨발 아무나 못하는데 이거. 아이고 잘못 날렸다.
나,
아이고.
왜? 안 죽었지?
응.
아니, 이거 좀 내려봐요.
아니지. 어?
아니, 나.
이렇게 갇혔는데, 시그마가.
아, 나이스.
우후! 나 왜 자꾸 나한테 쏴 내 거를.
야,
<laughs>
방금 시그마 아, 나는 시그마 그거 가둘라 했지.
봐. 우리 궁이 없네. 우리가 궁 생기면 다 퍼붓네. <laughs> 우리가 궁 생기면 다 퍼붓어. 앞에 가서 궁 채우죠, 그럼.
궁을 만들어.
방금 두 개 썼어. 방금 두 개 썼어. 여기도 두 개 썼잖아.
궁이 안 나.
응. 야, 시그마 혼자 있는데 오른쪽 아래.
여기.
아, 죽었다 이거.
오, 나.
어?
아, 죽었다.
아, 많이
아, 이게 앞으로 가면 안 돼 이거.
말을 해줘.
천천히 천천히.
나는 어차피 빼놨고 말해줘야지.
빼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가면 안 된다고.
poking으로 궁 채우는 줄 알았어 나.
와, 많이 버텼다. <laughs>
99, 99.
좋아, 좋아, 좋아.
많이 버텼다. <laughs> 형 궁 와.
무조건 모여서 가야 돼.
이거 그냥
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아야 돼.
궁 다 부으면 되겠네.
내가 먼저 쓸게 궁을.
아니야, 저기도 있어서 잘 써야 돼, 잘 써야 돼.
이거 형 피해치게 안 먹히기만 하면 돼요.
내가 먼저 쓸게. 내가 먼저.
궁으로 가르기만 해도 이겨. 이거 뭐야, 갈렸는데?
형 돌게.
아, 갈렸다 우리. 여기 강사 빠지면 가자. 아, 나 아니야? 난 아니야.
어, 루슈 잡았어 저기. 이거 부실게. 시그마. 어, 나이스. 바스 하나. 나이스.
맞고. 아, 나이스.
그래서
축포, 축포. 먹어버릴게 내가.
최고의 플레이.
오.
어? <laughs>
내가 볼때 맥크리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.
어? 어?
<laughs> 맥크리 하는 게 더 잘할 수도 있어.
<laughs>